예수님께 배우는 40가지의 지혜. 사순절 플레이리스트.
보물이라 하면 소중히 여기는 물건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돈이나 금덩이 혹은 다이아몬드처럼 값비싼 보석을 보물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누군가는 추억이 담긴 편지를, 또 누군가는 소중한 사람들에게 받은 선물을 보물로 생각하기도 해요. 때때로 물건이 아니라 사람을 보물로 여기는 사람들도 있어요. 대표적인 예로 우리 부모님들에게는 친구들이 어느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소중한 보물일 거예요. 또 친구를 보물로 여기는 사람들도 있겠죠. 우리 친구들은 어떤 보물을 가지고 있나요? 가장 소중히 여기는 보물은 무엇인가요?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보물을 발견하는 시간, 사순절 플레이리스트. 사순절의 10번째 날, 오늘의 DJ는 1학년 정윤서 어린이입니다.
마태복음 6장 19절부터 21절 말씀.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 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아멘.
잘 들었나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의 목소리로 말씀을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 친구들이 가장 관심 갖는 것은 무엇인가요? 장래의 희망? 좋아하는 일, 예를 들면 노래를 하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게임을 하거나, 그게 아니라면 재미있는 TV 프로그램, 연예인, 친구들과의 관계, 다양한 것들이 있겠죠. 이렇게 나의 관심을 집중하게 하는 것을 흔히 마음을 둔다라고 표현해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땅에 마음을 두지 말고 하늘에 마음을 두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무슨 뜻일까? 간단하게 말하면 하나님께 마음을 두라는 말이에요. 하나님께 마음을 두는 것, 언제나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을 위해 사는 것을 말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꿈을 꾸며 무엇을 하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세요. 어떻게 그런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두는 삶을 시작할 수 있어요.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마음을 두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께 내 마음을 두며 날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으로 채워가는 사순절 플레이리스트 10번째 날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지혜로운 하루 보내시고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